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디메이트 소연쌤.
기성쌤입니다.
운동이 약이다. 운동 좀 합시다. <laughs> 이제 열 번째 됐어요. 오늘은 푸시업을 진짜 잘하는 방법. 제가 이제 검색하다 보면 남자분들은 집에서 푸쉬업 많이 하잖아요. 가슴 발달만 하는 건 사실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은 푸시업을 잘하려면 뒤쪽의 근육이 중요하다가 우리 주제예요. 푸시업을 잘하려면 뭘 제일 잘해야 되냐면 플랭크를 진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플랭크가 코어 운동이잖아요. 코어 운동인데 코어라는 건 뭐 늘 얘기했던 것처럼 횡격막에서 골반 기저근까지 사용되는 거고, 그 다음에 중심에서 상하체의 움직임이나 이런 동작들의 이렇게 기본 틀이 되는 동작이에요. 몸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네, 그래서 견갑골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그 다음에 반대로 얘를 밀어주세요. 이 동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밀어낼 때 사용되는 근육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약해지면 round shoulder가 되는데 scapular wing이라고 해서 갈, 그 견갑골이 이렇게 뜨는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 이, 이 근육이 약해져서 그래요. 이, 이 근육이 약한 상태에서 푸시업을 하게 되면 보통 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게 돼요.
맞아요.
고개 앞으로, 가슴 아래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영상 보면 자, 내려갈 때는 턱을 당기고 허리가 들어가지 않게 하세요. 근데 이미 이 사람은 근육이 약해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못하죠. 이 후면 사슬이 약해지면 전면 사슬이 강해지면 이제 밸런스가 imbalance가 되니까 결국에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 얘기는 왜 하냐면 푸시업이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자세 한번 잡으시고 턱 당긴 상태에서 이 등 근육, 전체 근육을 쭉 당기는 느낌으로 하나, 그리고 멈추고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둘, 바로. 그다음에 팔을 완전히 편 플랭크 자세에서 숄더 탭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깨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코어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그래서 실제로 푸시업 할 때 고개가 앞으로 간다거나 엉덩이가 말도 안 되게 막 이렇게. 우리 학교 다닐 때 벌 받을 때 맨날 이렇게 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음. 오케이, 됐어요. 네. 어떤 동작인지만 보여드리면 될 거고 이따 동작 따라하기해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 자, 플랭크 자세에서 결국에는 팔은 구부렸다가 밀어내는 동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뭘 하냐면 plank to 푸시업. 음. 그리고 다시 내려가는 동작. 몸통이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거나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처지지 않게끔 플랭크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팔을 구부렸다 펴는 동작 할 거예요. 이 동작 하면서 상체 근력도 강화시켜주고 플랭크 동작을 해서 몸통이 딱 안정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동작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푸시업을 하시는 거고요. 푸시업 하면 이제 많이 하시면 손목이 약해져요.
그쵸.
손목 강화 운동을 이제 이어서 이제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자, 손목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을 약간 뒤로 기울여 주시면 이쪽에 있는 근육이 쫙 늘어나겠죠? 음.
그리고 다시 앞으로 살짝 갔다가 호흡을 뱉으면서 근육이 늘어나게끔 하는데, 중요한 건 이 근육을 늘리기 위해선 이 토크라고 해서 이 팔목 관절을 이렇게 돌려서 이 회전을 비틀어 주면서 근육이 더 많이 사용되게 회전을 주면서 근육이 사용되게끔 해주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몇 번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음, 이것도 마찬가지 토크를 걸어서 요 접히는 부분이 앞쪽을 바라보게, 그리고 앞으로 기울여주고, 음, 다시 제자리, 다시 토크 준 상태에서 앞으로 제자리, 그 다음에 손바닥을 바닥에 댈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토크를 돌려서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기울이고 좌우로 왔다 갔다.
음, 옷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죠?
네.
그러니까 여성분들 푸쉬업 안 하는 이유가 이 손목이 안 좋아서도 안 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손목 강화 운동을 요번에 넣었으니까요.
네.
여기까지 해서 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까지 열 개 영상 찍었는데 이 열 개 영상은 이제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것들을 담았으니까 이어지는 동작 따라하기까지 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